경북 포항시 북구 죽도시장 삼 길 구 다시 십 죽도시장 내에 위치한 장기식당입니다. 영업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저녁 일곱 시 삼십 분, 두 시부터 세 시는 브레이크 타임, 월요일은 휴무입니다. 내부는 좁진 않고 곰탕 소자 만 삼천 원, 대짜 만 오천 원, 수육 소자 사만 원, 대짜 오만 원으로 가격이 저렴하진 않습니다만 개인적으로 전국에서 곰탕이 가장 맛있는 곳이 어디냐 하면 바로 이곳이죠. 국가대표급 곰탕 국물을 맛볼 수 있는 곳인데 기본적으로는 머릿고기를 사용하고 대짜로 주문하니 양도 상당하네요. 쫀득한 고기와 부드러운 고기의 조화도 좋고 국물 자체는 적당히 콩콩한 맛이 시원하게 느껴지면서 구수한 진짜 맛있는 국물입니다. 수육도 진짜 맛있는 곳이라 추천드리고 이 집은 소금조차 맛있는 집인데 소금으로 간을 하고 다대기로 얼큰함을 더해봅니다. 깍두기도 시원하니 맛있었고 양파절임도 맛있는 국가대표 곰탕 맛집 장기식당입니다.